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말씀을 듣고 구체적으로 적용하면서 서는 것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말씀이 나를 움직이게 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매우 어렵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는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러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실제가 되지 아니하면 믿음 지킬 수 없다. 믿음이 흔들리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아는데도 믿음이 흔들리는 이유는 그 뜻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 뜻을 언제 발견하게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깨닫는 것은 항상 삶의 자리에서 깨닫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가지고 이게 무슨 뜻일까? 이걸 말씀을 내 삶의 자리에 놓고 보면 그럼 하나님의 뜻이 분별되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너무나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모두에게 좋은 것을 선택하기 위해서 바울이 선택한 것은 디모데에게 할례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굉장히 애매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적용해서 모두에게 유익이 됐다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적용하지 못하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상황이 굉장히 애매모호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잘 적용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애매모호한 상황 가운데서 잘 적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믿음이 흔들립니다. 말씀을 상황 가운데 적용하지 못하면 그러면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지역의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이걸 다른 말로 바꾸면 그들의 믿음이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디모데에게 할례를 줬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연약했기 때문에 그 할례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게, 믿음이 연약한 자의 마음을 이해하는 게 나의 믿음을 지키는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일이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향해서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말씀을 적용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이 믿음의 정도가 다르고 또 시간에 따라 그 사람의 믿음에 강해졌다가 약해졌다가 반복하기 때문에 항상 서로를 바라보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가면서 우리가 믿음을 함께 지켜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이요 신앙의 모습이 되는 줄 믿습니다. 비록 디모데는 할례를 받았고 그리고 선교 사역에 동참하고 있었으나 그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디모데와 바울은 무슨 얘기만 하냐면 예루살렘 교회에 작정된 규례만을 교회에다가 알려줬다는 것입니다. 원칙을 알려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원칙을 알려주었더니 어떻게 됐더라? 믿음이, 교회마다 믿음이 굳건해졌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할렐루야. 원칙이 중요합니다. 원칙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원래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아야 제사 때도 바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 바로 할 수 있고, 가정에서도 바로 할 수 있고, 애매모호한 상황에서도 바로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따라서 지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삶에 잘 적용하며 살게 되면, 그런 교인들이 함께 예배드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교회가 부흥케 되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교회들의 믿음이 굳건해지고 그 수가 날마다 늘어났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영적으로 부흥되며 하나님을 만나는 일들이 늘어났더라. 바울이 무엇을 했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삶 가운데에 잘 적용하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가지고 삶으로 갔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사라지지 않게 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구체적으로 적용되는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흔들리고 애매모호한 일들이 있어도 말씀을 담대하게 끝까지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영적인 부흥들이, 믿음이 견고하게 서는 일들이 있었다는 말씀입니다.